지난주부터 오늘까지 추위에 눈까지 계속되면서 힘들게 보냈죠. 이번 주에는 추위와 눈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. 내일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서울 아침 기온이 영하 4도로 예년 수준을 회복하겠고요. 한낮에는 5도까지 오르면서 비교적 포근하겠습니다. 따라서 모처럼 가벼운 마음으로 바깥 활동할 수 있겠습니다. 오늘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눈이 내렸는데요. 이 눈도 이제는 대부분 그쳤고요. 점차 맑은 날씨를 회복하고 있습니다. 내일은 서쪽 지방에도 맑은 하늘이 드러나면서 전국에서 쾌청한 하늘을 볼 수 있겠습니다. 다만 내일 새벽 서울을 비롯한 중북부 지방에는 눈이 살짝 날릴 것으로 전망됩니다. 내일 아침 기온 오늘보다 3도에서 6도가량 높겠습니다. 서울 영하 4도, 청주도 영하 4도, 광주 영하 1도, 대구 영하 1도가 되겠습니다. 낮 기온도 오늘보다 2도에서 4도가량 높아서 비교적 포근하겠습니다. 서울 5도, 청주 6도, 광주 8도, 부산은 10도까지 기온이 오르겠습니다. 이번 주 예년의 겨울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별다른 눈비 소식도 없겠습니다. 성탄절에도 역시 맑은 하늘이 함께하면서 아쉽게도 화이트 크리스마스는 기대하기 어려울 것으로 전망됩니다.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.